혹시 아침에 눈을 떴는데 내 인생이 어제랑 똑같은 무한 루프 속에 갇힌 것 같나요? 문제와 좌절이 반복되는 삶 속에 갇혀 살아가는 것 같은가요?
당신이 쓰고 있는 오래된 프로그램이 당신의 인생을 고장 내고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.
성공하고 싶다면 구형 오에스인 세상의 지혜와 사람의 전통을 당장 삭제하세요. 예수님은 경고했어요. 이 구형 프로그램은 사람을 죽이는 오류를 가지고 있다고요.
해결책은 성령 최신 오에스로의 업그레이드. 성령님은 새로운 브랜드입니다.
그분의 음성을 듣는 삶, 그 음성을 분별하며 믿음 안에 따라가는 삶. 바로 그겁니다. 이 최신 오에스의 가장 큰 기능은 자동 돌파 모드입니다. 내가 낑낑대며 벽을 부술 필요 없어요. 우리는 그저 믿음을 붙잡고 그 믿음 안에 머물며 선포만 하면 주님이 앞서 나가 벽을 산산조각 내버립니다. 당신이 하지 않아요. 주님이 하십니다. 삶의 뺑뺑이 말고 주님의 혁신적인 신상 코스를 따라가세요. 구형 오에스에 갇혀 무한 루프 돌 건가요? 아니면 성령 최신 오에스로 인생을 돌파할 건가요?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.